안녕하세요, 피커셀입니다. 오늘 한 주에 일어났던 다양한 케이스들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 건데요. 첫 번째 주제로는 중국에서 발주를 해서 한국에 들어오면은 그걸 다시 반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중국 현지에서 해당 상품에 대한 검수나 검품을 꼼꼼히 하셔라라는 이야기들을 좀 드렸었는데요. 같은 맥락이지만 특이한 케이스의 사례들을 가지고 이야기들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수산물을 진행해 본 케이스인데요. 이게 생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검수와 검품, 그리고 검품이 끝난 이후에 한국으로 넘어오는 이 과정에서 해당 생물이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퀄리티가 떨어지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해당 중국에 있는 수산물 업체를 컨택을 해서 현지에서 확인을 해서 그 제품들을 이제 한국에 보내기 직전에 생물에 대한 품질들을 검사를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두 번째 발주였는데 첫 번째 때는 한 일부분이 좀 문제가 있어 가지고 그 부분 나머지를 항구에다가 잘 갖다 놓고 나머지 문제가 됐던 부분들은 전부 다 다시 돌려보내고 새 상품을 받아서 진행했던 케이스가 있는데, 이번에 문제가 됐던 건 뭐냐면 전량 상품이 품질에 문제가 있었습니다. 저희가 요구했던 상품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다른 상품을 가지고 왔고 다른 상품의 물건의 품질 자체도 문제가 안 좋아서 전량 홀딩시키고 현장에서 검품과 검수를 통해서 중국 쪽으로 다시 보내서 새 상품을 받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는 케이스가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반송 절차가 워낙 복잡하고 한국에 들어오는 순간 환불이 불가하기 때문에 상시적으로 품질을 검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중국의 현지 파트너 또는 제3자의 검수 업체를 좀 활용해서 포장 전에 영상이나 사진 같은 것들을 증빙을 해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, 제일 중요한 건 결국에는 계약서에다가 출고 전에 검수 및 샘플에 대한 확인 조항을 해서 샘플로 받은 제품이랑 실제 배송받을 제품에 대한 부분이 서로 같은지 상이하진 않는지를 잘 판단해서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계약서상에서도 발주에 대한 기간이나 명시하고 진행을 하는데, 이렇게 이제 생물의 경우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. 원래는 저희가 이제 10일 단위로 발주를 클라이언트 쪽에서 요청을 주셔서 하기로 했는데, 실제적으로 해보니까 첫 발주까지도 거의 뭐 한 3, 4주 걸렸고, 그래서 첫 발주가 들어오고 난 이후에 두 번째 발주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검수하는데 시간이 꽤 더 걸렸습니다. 그래서 물건이 제대로 안 들어오면 다시 보내고 새 물건을 받는 데까지 또 뭐 2, 3일 걸리고, 저희 입장에서는 계약서상에 명시했다기보다는 사전에 같이 조율해서 그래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상호 협의하에 잘 풀어나가야 되겠죠. 두 번째로는 최근에 의류 쪽 발주 케이스인데요. 틱톡이나 유튜브, 그다음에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라이브 방송하시는 업체입니다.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그 주 그 주 매일 공구 형태로, 공동구매 형태로 하나의 제품을 이제 샘플을 가져와서 판매를 먼저 하고, 그 판매가 일어난 그 발주 수만큼 저희 쪽에다가 발주를 넣어주는 형태로 이제 진행을 하고 계신데, 그래서 주당 최소 뭐 500에서 크게는 한 2, 3천까지 매출이 일어난다고 해요. 그 매출이 발생했을 때 그 주문이 들어와서 한꺼번에 저희 쪽으로 발주를 넣는 계약이 있었습니다. 근데 기존에는 대표님이 직접 그냥 플랫폼을 통해서 해당 이제 샘플을 보고 샘플을 뭐 개인적으로 구매하셔가지고 방송을 진행하고, 주문이 들어오면은 직접 이제 그 플랫폼에다가 대량 발주를 넣어서 하셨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진행했을 때보다 가격 차이가 조금 났었어요. 플랫폼에서 구매할 때는 다양한 총판이나 뭐 중간 마진 유통업자라든지 그 사이사이에서 발생하는 마진율이 떨어지는 부분들을 공장을 찾아서 진행하는 건들이기 때문에 협상력을 키워서 좀 단가들을 낮춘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요. 트렌드 의류 같은 경우는 다양한 의류 플랫폼에서 보시면 되겠지만 디자인이나 품질 면에서는 좀 아무래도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해서 샘플들을 획득하시고 거기서 좀 괜찮은 제품들을 라이브 방송을 하는 형식으로 좀 더 단가들을 낮추면 뭐 최소 못해도 뭐 한 10%, 15% 이상의 마진은 또 확보할 수 있는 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의류 쪽에서도 꽤 많이 들어오고 그런 발주가 지금 지속되고 있는 케이스가 이번 주에 또 있었습니다. 세 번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부분은 발주 양이 어느 정도의 마진율을 늘려줄 거냐. 그럼 대량 발주에 대한 경제학이라고 해서, 예를 들면 내가 한 달에 하나의 아이템 제품이 뭐 300개, 500개 정도 팔리는데, 300개, 500개 팔릴 때도 그러면 중국에다가 대량 발주를 해서 받는 것이 마진적으로 또는 수익적으로 괜찮은가 라는 생각도 하실 텐데요. 이번 주에 이제 그런 문의가 좀 들어왔습니다. 한 300개, 500개도 그러면 중국에서 발주가 됩니까? 라고 해서 요새는 소량으로도 다 발주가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중국 공장에서 이야기하는 MOQ, 그러니까 최소 발주량을 정해놓고 판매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 범위가 되게 낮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는 좀 손쉽게 중국에서도 물건을 소량으로 또 가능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. 다만 이제 발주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아마 단가는 떨어지겠죠. 최근에 이제 케이스는 메탈 핀입니다. 그래서 수량이 한 110만 개 발주가 들어왔었고요. 이 정도 메탈핀의 경우는 이 정도는 돼야 중국에서 좀 저렴한 단가가 나오고, 추가적으로 양산 기간이 이제 중국이 아직 좀 더 빠르기 때문에 국내 제작보다는 아마 단가적으로 한 50% 정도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올해 우리가 발주해야 될 양이나 월간 단위의 양들을 좀 분석하셔서 연간 단위의 발주량은 이 정도 되고 월간 단위로 이 정도 되니 이런 발주량을 기반으로 중국과의 협상에서 중요하겠습니다. 그래서 대량 발주가 가능한 품목의 경우는 중국에서 생산하면서 선계약을 scheduling을 잡아놓고 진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최근에 중국에서 굉장히 수출 규제 관련된 상품들에 대한 단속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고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. 최근의 사례로는 이제 수출이 불가능한 제품이다 보니까 중국 내륙에서 이제 물류로 이동하는 것부터가 사실 좀 어려웠던 상품이 하나 있었습니다. 중국을 거쳐서 한국에 통관해 가지고 들어오는 데까지 좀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웬만하면 리스크 있는 상품들은 이제 잘 진행을 안 하고 있는데, 한국에서는 문제가 없지만 중국에서는 좀 문제가 되는 일부 다툼의 여지가 있는, 판단하는 판단자의 입장에서 이거는 불법이 될 수 있는 상품들이 일부 가끔 있다 보니까 그런 제품들은 웬만하면 이제 안 하시는 게 제일 좋겠지만, 그런 제품들을 만약에 한다고 검토하셨을 때는 압류나 벌금을 받을 수 있는 여지의 리스크가 항상 존재하고 있고, 뭐 이번에는 통과했다고 치지만 그 다음에는 꼭 다시 또 통과한다는 법이 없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, 웬만하면은 그냥 좀 위험한 제품들은 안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게 HS 코드 기반의 수출 가능한 상품인지를 사전에 확인하셔야 되고, 매 분기 이제 중국 세관 단속 품목 리스트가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해당 상품에 대한 리스트를 보시고 가능 여부를 판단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대체 소재라든지 사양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변경해서 검토하시는 부분들도 고려하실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팔 수 있나 보다 먼저 이제 이걸 보낼 수 있나를 먼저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. OEM 관련된 디자인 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인쇄 면적에 대한 도면이 없이 제작을 했다가 디자인이 밀리거나 늘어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. 스프레이 공병에 대한 OEM 제작이었거든요. 근데 공장 제조 제공할 때 인쇄 면적 파일 없이 이제 자체 디자인을 적용했던 케이스다 보니까 실제에 대한 생산물에서 로고와 글씨가 삐뚤어지거나 확대되는 현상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이제 상품의 퀄리티가 떨어지고 문제가 돼서 다시금 다시 디자인을 해서 진행했던 케이스인데요. 원인은 이제 용기의 곡면 형태별 인쇄 이제 가능 영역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표준 도면 없이 진행을 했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은 공장에서 제공하는 인쇄 도면 파일을 확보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시제품 인쇄 테스트 후에 본생산을 하시는 형태를 가장 추천드리고 있고, 결론적으로는 디자인 퀄리티와 브랜드 이미지 보호를 위해서는 도면 확보가 출발점이다 라는 부분들을 좀 잘 이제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디자인 관련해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은 도면 없이 또 제작 의뢰를 하시면 결국에는 생산 단계에서 계속해서 사양을 변경하셔야 되는 상황들이 오기 때문에 발주 기간이 늘어날 거고 비용도 상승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최소 초기에 80% 이상 확정된, 뭐 100% 확정된 디자인이면 더 좋으시겠지만 80% 확정된 디자인으로 견적을 요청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주요 치수, 재질, 마감 방법에 대한 세부적인 가이드를 명시해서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렇게 만들어진 시제품을 샘플을 눈으로 확인하시고 퀄리티를 본 다음에 본 생산에 들어가셔야 차질도 안 생기고 비용도 더 발생하는 부분들을 막아서 빠르게 제품을 생산할 수 있다는 부분을 오늘 마지막으로 말씀드렸고요. 뭐 진행하시다가 아니면 다른 업체랑도 진행하시다가 어떤 특정한 케이스인데 좀 잘 모르고 이런 업체들하고 이야기하는데 어떤 소통을 하는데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들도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여쭤봐 주시고요. 오늘 이제 사례들을 기반으로 이야기하는 시간들을 가져봤는데요. 다음 주에는 좀 더 다양한 케이스들을 기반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